안녕하세요. 서대문구청장 문석진입니다. 선선한 가을 공기를 느껴지는 이러한 때에 우리 민족의 명절인 추석 한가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작년 추석 때는 많은 분들이 고향 방문을 자제해 주시고 마음으로만 찾아가셨습니다. 이번에는 부모님과 친지 방문을 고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예방접종 완료자 네 명, 그리고 다른 네 명 해서 여덟 명까지 추석 명절 기간 동안에 가족 모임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코로나십구 사 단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가족 내에서의 모임으로 제한해 주시고 이동과 만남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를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추석 연휴 기간 중에 저희 서대문구청에서는 선별진료소 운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보건소 선별진료소는 계속 운영하고요. 신촌 선별진료소는 추석 당일만 운영하지 않습니다. 홍제 선별진료소는 추석 당일과 바로 전날 운영하지 않고 나머지 날은 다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추석 기간 동안에 긴급 의료기관 운영과 휴일지킴이 약국을 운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가족과 가까운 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추석 기간 중 또는 추석을 마치고 귀가하셔서 선별진료소에 검사를 꼭 받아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전히 코로나로 힘든 시기이지만 서로 격려하고 지지해서 이러한 시기를 극복하고 우리의 일상을 회복하는 시간이 다가오길 기대하겠습니다. 추석 기간 동안 가족과 함께 편안하고 행복한 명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